혹시 그 방주라는 곳에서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오, 레이븐!
합류할게.
우와.
다행히 우리의 무기로도 랩터를 쓰러뜨릴 수 있어. 도움이 되겠네.
엉덩이.
우리와 우리는 비슷한 처지네.
스킨슈트, 와.
수준을 알만하군.
레이븐!
복수의 귀천은 없어.
너무 눈부셨어요.
너무 눈부셔, 형태형. 오, 드디어 나오나요? 콜라보 내용? 콜라보 스토리? What the?
혹시 그 방주라는 곳에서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인간 발견. 인간 발견.
오!
어떤가?
오!
좀 어울려주겠나?
개이뻐. 홍련!
그렇게 무조건적으로 믿기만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일레그도 나와? 릴리!
마더스피어를 부정할 수 있나요? 아니요. 그건 신성 모독이에요.
아, 그래. 지키기 위해, 보존하고 후대에 넘겨주기 위해.
우리는 먼저 사라져간 이들의 기억을 짊어지고 그들의 삶이 무의미하지 않았다는 걸 증명해야 해.
방주는 배신한다.
어? 오!
방주는 모든 걸 다 빼앗아간다.
우와!
론이 하는 일은 무의미한가?
그렇게나 우릴 추켜 세워놓고는, 우릴 마치 대항의 상징처럼 써먹어 놓고는.
트라이앵글 스쿼드의 프리바티입니다.
프리바티도 나와?
제가 몸담은 곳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요. 계속 자부심을 가지고 싶어요.
와, 아니 이거
전원 전투 준비!
이거 그 보스전에 나오던 그건데, 아, 저게 나오는구나. 오, 레이븐! 레이븐, 씨. 와!
이거 다른 스쿼드가 남기고 간 기록 아니야?
그죠?
이 베이스 캠프도 스쿼드가 많던 것 같고.
와, 그지. 타키보단 레이븐이지. 당연하지.
그리고 왠지 얘네 어디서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형태형 믿고 있었다고, 진짜.
일레고, 넌 어때?
와, 그지. 당연하지. 레이븐이지, 이거는.
얘네 본 적 있어?
새로운 정보들이 저장돼 있어요.
콜라보 캐릭터 소개.
새로운 정보? 뭔데?
여기 보세요.
방주, 인류 최후의 터전. 우리 콜로니 같은 느낌일까? 강화부대원 이브. 잠시 동안이겠지만 합류할게.
우와.
다행히 우리의 무기로도 랩터를 쓰러뜨릴 수 있어. 도움이 되겠네.
엉덩이.
이대로 편하게.
아, 저거 블링크 기술이네. 컷신이, 버스트 컷신이. 오!
스킨 3개요?
고마워. 이 호의에 꼭 보답할게.
뉴로링크랑. 아, 이거 네이키드 스킨 아니야. 와!
너희와 우리는 비슷한 처지네.
스킨 슈트. 와!
서로 힘내자. 싸울 준비는 언제든지 되어 있어.
와! 화력형 3버 소총 철갑. 아니, 니케 스타일을 막 잘 뽑았는데요, 이분?
고찰하게 패배한 인류인가? <laughs> 수준을 알만하군.
레이븐!
복수의 귀천은 없어. 모든 복수는 평등해. 여긴 뭐냐? 밟고 시끄럽군.
우와, 블레이드다, 얘는.
질색이다. 죽어라!
우와.
참, 성가신 곳에 떨어져서는. 아, 더 강해질 수 있는 건가?
런처 철갑 3번. 와, 레이븐 진짜 잘 뽑았는데. 우와, 레이븐. 릴리.
릴리 아르테미스 2세예요. 릴리라고 불러주세요.
SMG.
어? 저요?
어, 귀여워.
저는 전투 인원이 아닌데. 이건 분명 제 최고의 걸작이에요.
와, 근데 와, 근데 이브, 레이븐, 릴리 다 잘 뽑았는데요.
정비, 수리, 강화 등등 다 맡겨주세요.
이거, 와, 진짜 니케 스타일이 잘 녹았네.
그쪽 방면으로는 진짜 자신 있거든요.
그림체가. 와, 오, 심장 두근거려.
그럼 여기 베이스 캠프랑 이 정보들은 얘네가 남기고 간 건가?
와. 와.
그럴 가능성이 높겠네요.
얘네끼리는
이상 신호를 분석해서 보내줬어요.
신규 이벤트 스토리.
얼른 업데이트해서 확인해보자.
와. 스타니코, 스타니코. 와. 캔수집. 패스워드? 아, 이거, 야, 이거 스블 시스템 인게임에서 있었던 시스템 그대로 가져왔네요. 와, 이거, 와, 잘 녹아. 와, 프로비던스, 그렇지. 와, 얘랑 싸운다고? 와, 진짜 잘 뽑았. 와. 와, 레이븐. 아씨. 와. 와. 와, 이 부분 나오겠죠? 코스타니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미니게임이 이거예요? What?
에? 아, 이게 가능해? 우와. 오! 모바일 버전? 야, 이거 거의 모바일 버전인데요? 와, 이거 모바일. 와, 이게 가능하구나. 와.
있다고?
니케 DLC.
어떤 정보인데?
같이 보실까요?
유실물을 찾아서. 아, 이거 스텔라 블레이드 게임에서 니케 DLC 가져온 거예요, 이거. 스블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게 바로 이게 이런 플레이인데. 와, 오! 아, 이게 버스트 스킬. 아, 설마. 낚시에서 니케 애들 용품이 나온다고? 설마 도로롱 낚을 수 있나? 아하, 인형! 네온 안경 미쳤다. 나 잡아봐라, 도로롱. 아, 개킹 받네, 진짜. 아니. 야, 와, 저거 잡아야 돼. <laughs> 도로롱 잡아야 돼. 달빛 아래 대결. 이거죠. 아니, 이거 제발. 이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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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날 수 있나? 이거 자이온 가서 바로 만날 수 있나요? 자이온 들어가기만 하면? 홍련이 원래 세계로 돌아가기 전 월화국에서 이브를 기다린다. 아하, 얘네 적으로 만난 게 아니라
Everything I've got. Witness true power. My ultimate blade.
대련, 약간 대련 형식이네요.
마치 검을 휘두르기 위해 만들어진 옷 같네. 잘 만들어진 옷이야. 새 술은 새 부대에.
아!
뭐, 새 옷을 입은 기념으로 한번 해본 소리일세.
오! 홍련 옷, 홍련 스킨,
산책 갈 테다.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리고 싶은 기분일세.
레이서즈 하이. 와, 이 옷도 되게 이쁘거든요. 그 스텔라블레이드. 우와, 와, 개발팀의 감사 메시지.
잠깐. 방금 전에 본 건.
안녕하세요. 니케를 통해서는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형태형 씨.
승리하신 니케 지휘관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뵙습니다. 저는 시프트업의 대표 김형태입니다. 또한 스텔라 블레이드의 디렉터도 함께 맡고 있습니다. 니케와 스텔라 블레이드 모두 저희에게는 자식과도 같은 존재인데요. 지휘관 여러분들이 저희 자식들 간의 콜라보를 진심으로 준비했으니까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근데 진심으로 준비했다라는 게 느껴져요. 이게 지금 컨텐츠나 그 퀄리티를 봤을 때 와, 진짜 이게 시프트업의 폭주 그 자체구나라는 걸 좀 느껴지는데요.
다시 한번 니케 스토리와 앞으로의 전개에 대해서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리고요. 다시 한번 모든 지휘관 여러분들께
승리의 여신 니케를
사랑해주시는
지휘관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깊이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laughs>
빛이 눈앞을 가려서 아무것도 못 봤는데.
눈부셔 형태형 씨, 눈부셔.
넌?
저도 이런 경험은 처음이에요. 아무것도 보지 못했네요.
히카리가
너무 눈부셨어요.
너무 눈부셔 형태형.
이제 괜찮아. 오랜 고민 끝에 이 영상을 자판기 안에 남기기로 했어.
이브.
누군가 발견해서 이걸 봐줄 거라고 믿어. 이 정보를 찾아냈다면 축하해. 여기 담긴 암호키가 도움이 되길 바래.
리딤 코드? 니케 스텔라 블레이드.
고마워할 필요는 없어. 나도 이런 방식으로 지상에서 많은 필요물자를 얻었으니까. 그리고 미안해. 탄산수는 다 마셔버렸어.
와, 퀄리티 미쳤다 근데. 와,
그러니 이 물자들을 전부 챙겨서 따라와. 서두르면 언젠가 머지않은 미래에 어디선가 만날 수 있을 거야.
퀄리티, 와, 근데 되게 잘 뽑았다.
꼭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와, 스탠딩 포즈도 괜찮은데요?
이렇게 황량한 지상에서 이런 약속을 할 수 있다는 건
와, 이브 개 이쁘네.
기대되는 일이지. 어쨌든 그럼 인연이 닿으면 만나자.
와, 이게 프로비던스가 이번 콜라보 보스고, 와, 여기서 진짜 레이븐이 나오는 게, 와, 이거 레이븐, 와. 저 여기서 미쳐버린 줄 알았어요, 진짜. 와, 확실히 타키보단 레이븐이 인기가 더 많아서, 와, 레이븐. 레이븐 아마 후반부겠죠. 2부가 전반부에 나오고.
잠시 동안이겠지만 합류할
AR 드론 2.0. 아, 드론!
랩처를 쓰러뜨릴 수 있어.
오케이. 아, 그치. 이게 그 스텔라 블레이드에서 이브가 드론이 항상 옆에 따라다니는 드론이 이제 사격 모드에서는 이렇게 손에 장착돼가지고 각종 원거리 무기를 이제 사용할 수 있게 되거든요. 드론으로 AR 무기를 주고 레이븐한테는 검, 홍련처럼 이제 검을 쓸 수 있는 캐릭터로 이제 설정한 거네요. 이게 이 버스트 컷신 같은데요. 이게 지금 그 스텔라 블레이드 블링크라는 이게 회피 겸 이게 적의 뒤를 순간이동해서 잡는 어떤 그런 기술이거든요. 와, 이거를 버스트 컷신에 썼구나. 엉덩이 강조하면서 너무 좋고요. 어우, 와.
<gasps> 진짜, 와, 진짜 너무 잘 뽑았다.
이대로
우와, 그리고 무료 스킨이 지금 3개가 준비돼 있는데요. 이브 키홀 드레스 이거 하나랑 무료 획득이고, 뉴로링크 슈트 역시 패스로 획득 가능하고,
고마워. 이 호의에 꼭 보답할게.
이게 스킨 슈트 9만원짜리.
너희와 우리는 비슷한 처지네.
와, 야, 돌아버렸다 진짜. 와. 근데 이 스킨 슈트가 사실 인기가 되게 많아요. 어떤 기본적인 슈트면서도 어떻게 보면은 진짜 제일 야한 그 <laughs> 슈트 중에 하나거든요.
서로 힘내자.
와, 근데 저는 니케 스타일에 맞게 잘 뽑아낸 것 같아요. 캐릭터 그림체가.
고찰하게 패배한 인류인가? <laughs> 수준을 알만하군.
레이븐.
복수에 귀천은 없어. 모든 복수는
아니, 돌아봐. <laughs> 저 웃음.
평등해.
<laughs> 와, 크리오 블레이드. 아, 레이븐, 와, 미쳤다, 진짜.
여긴 뭐냐? 밝고 시끄럽군. 질색이다.
와, 이게 버스컷인?
죽어라!
오.
차,
미드서머 앨리스를 줘요. 아, 플래닛 다이브 슈트 무료 획득이고 이벤트에서, 그리고 패스로 획득 가능하고요. 아, 야, 이거는 와, 저는 이번에는 진짜 다 사야겠다. 스킨 다 사야겠다. 이브랑 레이븐 거 다 삽니다. 이거 와, 이게 스탠딩, 그리고 사격, 대기 자세, 사격 자세. 와, 아, 레이븐이 얘가 가슴이랑 허벅지가 굉장히 좀 도드라졌거든요. 와, 허벅지 너무 맛있네. 네, 이렇게 니케와 스텔라블레이드 콜라보 특별 방송을 봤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스텔라블레이드 캐릭터들을 진짜 니케 스타일에 맞게 정말 잘 맞춰서 데리고 온 것 같아요. 그 그림체라던가 그게 지금 전혀 위화감이 없고, 과연 니케 스타일로 어떤 이런 2D 그림체가 어떻게 표현될지 좀 살짝 걱정되긴 했었는데, 역시 진짜 이 자사 콜라보답게 시프트업 진짜 이번 니케 팀 정말 정말 진짜 맛있게 잘 그려낸 것 같아요. 진짜. 레이븐 진짜 너무 이쁘고 이브도 너무 이쁘고, 빨리 6월 12일 네, 콜라보 시작되기를 그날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짜.